태양계에서 지구로부터 가장 가까운 행성 순위. 일 위 금성. 지구와 가장 가까운 행성으로 평균적으로 지구에서 약 사천백사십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이 위 화성. 지구에서 두 번째로 가까운 행성입니다. 평균 거리는 약 칠천팔백삼십만 킬로미터입니다. 삼 위 수성. 태양에 가장 가까운 행성으로 지구와의 평균 거리는 약 구천백칠십만 킬로미터입니다. 사 위 목성. 가스 거대 행성으로 지구에서 네 번째로 가까운 행성입니다. 평균 거리는 약 육억 이천팔백칠십만 킬로미터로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입니다. 오 위 토성. 지구와의 평균 거리는 약 십이억 칠천팔백만 킬로미터입니다. 육 위 천왕성. 지구에서 일곱 번째로 가까운 행성으로 평균 거리는 약 이십칠억 이천삼백만 킬로미터입니다. 칠 위 해왕성. 지구에서 가장 먼 행성으로 평균 거리는 약 사십삼억 오천백만 킬로미터입니다.